각각의 원인의 색소도 표피에 있는지 진피에 있는지 어디 위치에 있는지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지고, 그 외에도 노화가 되어 있는 그리고 혈관이 많은 것에서 또 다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색소 치료가 어려운 것입니다. 어떤 색소는 한 번에 세게 치료를 해야 없어지는 색소가 있는가 하면, 어떤 색소는 너무 세게 치료하면 도리어 더 진해져서 아주 천천히 여러 번에 걸쳐서 치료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. 실제 검정색이 많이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밑에 혈관이 많이 있거나 주름이 많이 있거나 피부에 색소들이 얼룩덜룩하게 남아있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제 홍조 치료를 같이 한다든지 리프팅 치료를 같이 한다든지, 그리고 이렇게 얼룩덜룩하면 그 얼룩덜룩한 거를 좀 고르게 하는 치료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치료들도 필요하게 됩니다.